매일 아침 한국경제.
3%를 확대. 여야 더 세진 상법 합의. 오늘 본회의서 의결. 경제계 경영권 위협 우려. 집중투표제 감사위원 확대는 공청회 여러 도입 논의. 석유화학 불황 지속된 기업 절반 3년 내 도태. BCG 버티기만으론 생존 못해. 한국 소비자 정보 빨아들이는 차이나 가전 공포. 민감한 정보 유출 우려 커져. 3면에서는 상법 개정안 초읽기 관련 내용이 이어집니다. 끝내 묵살당한 경영계 호소. 기업들 투기자본 먹잇감 전락. 이사 충실 의무 민주 뜻대로. 3%를 확대해 경영권 위협 커져. 주가 떨어지면 줄소송 우려. 민주당이 추진 중인 상법 개정안 내용.
매일 아침 한국경제.